안녕하세요. 잠시만, 이거 뭐야. 기다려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니. <laughs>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니, 근데 이거 화면이 왜 이래? 뭐야, 좋아요 누가 눌렀지? 어, 뭐야. 누구 보고 있다. 아니, 뭐야. 아니, 내가 누른 거야? 아, 잠시만. 안녕하세요. 어, 뭐야, 레모네이드님 누구세요? 잠시만요. <laughs> 아, 잠시만, 이 사람. 아, 그 사람이네. 아, 설마, 그 뭐냐. 잠시만요. 아니, 그 영상 잘 나가고 있나요? 지금? 아니, 저기요. 기다려봐. 아, 이 사람, 그 사람 맞지 않아요? 아니, 맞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잠시만. 아, 이 사람 맞지 않냐? 기다려봐. 아, 맞네. 잠시만요. 아, 그, 아니, 뭔 소리. 아, 야, 승호야, 이거 영상 좀, 어, 홍보 좀 해줘. 아, 이거 왜 노란색 화면이 나오지? 이거 왜 이래? 뭔가 이상해. 영상 홍보해줘요, 님들. 님들이 아니고 한 명밖에 없잖아, 보는 사람이 어차피. 뭐야, 구독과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실시간 하고 있다고 홍보 좀 해줘요. 야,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왔어, 승호야?
어떻게 들어왔냐 이거. 야, 근데 나 화면이 왜 노란색밖에 안 나오지? 아, 왜 이럴지? 알림 설정. 아, 근데 이거 화면이 노란색밖에 안 나와. 아, 이게 왜 이래? 뭐 바꿔야 되나 이거를? 왜 이러지? 웹캠 이 기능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. 아, 왜 안 되지 이거? 아, 기다려봐. <laughs> 겁나 웃기네. 어?